몇 번만 터치하면 오늘 농사 끝. 대동 콤바인 A-MOTION 자율작업 영상 매뉴얼. 대동 A-MOTION 자율작업을 위해서는 먼저 경작지 설정이 필요합니다. 운전석에 위치한 모니터에서 화면 우측 상단에 메뉴 아이콘을 눌러 메뉴에 진입합니다. 위성 정보 사용이 가능한 상태인지 확인해주세요. 메뉴에서 A-MOTION을 선택한 후 작업 시작 버튼을 클릭해 경작지 생성 화면으로 진입하세요. 경작지 생성은 자동 경작지 생성과 수동 경작지 생성 두 가지 방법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자동 경작지 생성은 1회 회경 가베기 작업을 진행하면 콤바인이 작업한 영역을 바탕으로 경작지를 자동으로 생성하는 방법입니다. 설정 방법은 자동 경작지 생성을 선택 후 경작지 최외곽을 따라 수동으로 가베기를 한 후 외부 가베기 완료 버튼을 누르면 간단하게 완료됩니다. 수동 경작지 생성 기능은 경작지의 외부 가베기를 진행하며 경작지의 모서리를 주행하며 모니터 조작을 통해 수동으로 설정해주는 방법입니다. 경작지 관리 메뉴에서 플러스 버튼을 눌러줍니다. 포인트를 지정할 때 차량에서 기준이 되는 위치점을 선택해주세요. 경작지의 가장 외곽 라인을 지날 수 있는 방향을 선택하면 됩니다. 선택한 기준점 기준으로 경작지의 좌표가 생성됩니다. 이후 가베기를 진행하며 경작지의 모서리에서 추가 버튼을 눌러주세요. 모서리는 100개까지 설정이 가능해 다양한 모양의 경작지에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포인트가 최소 4개 이상 등록되면 완료 버튼이 활성화되며 완료 버튼을 누르게 되면 경작지 생성이 완료됩니다. 경작지 이름을 설정하고 저장해주세요. 경작지 생성이 완료되면 진한 파란색 실선에 최외곽 경작지 라인이 생성됩니다. 안쪽으로는 하늘색 내부 가베기 가이드라인이 생성됩니다. 하늘색 가이드라인까지 수동으로 내부 가베기 작업을 진행해주세요. 일반적으로 2회 정도 회경 작업을 진행하면 됩니다. 내부 가베기를 마친 후에는 내부 가베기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렇게 자율 작업을 위한 내부 가베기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자율 작업을 시작합니다. 작업 영역 선택 화면입니다. 저장된 경작지를 그대로 선택하거나 모니터의 포인트를 이동시켜 작업 영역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시작점 탭으로 이동해주세요. 해당 화면에서는 자율 작업을 시작할 위치를 화면 터치를 통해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선택 위치에 따라 경로가 표시됩니다. 시작점 선택 후 회전 방법 및 중분할로 이동해주세요. 다음은 회전 방법을 선택해주세요. 대동 A-MOTION 콤바인은 알파턴, C턴을 선택할 수 있으며 작업 효율을 위해 각 턴의 마지막은 X턴을 지원합니다. 정사각형이거나 폭이 넓은 필지에는 알파턴, 직사각형이거나 폭이 좁은 필지에는 C턴을 선택하시면 보다 효율적으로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A-모션은 중분할 작업을 지원합니다. 대형 경작지에서 C턴을 선택할 경우 1회 500평 작업을 기준으로 필지를 분할하여 작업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곡물 배출 이동 시간을 줄여 더 효율적으로 작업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배출 지점 선택입니다. 화면에 표시된 배출 지점 아이콘을 터치한 상태로 드래그하여 배출 지점으로 이동시켜주세요. 완료 후 작업 폭 설정으로 이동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원하는 작업 폭을 선택해주세요. 작업 폭을 150cm에서 180cm까지 설정이 가능하며 기본값은 180cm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작업폭 설정에 맞춰 화면의 경로가 표시되며 설정 후 완료 버튼을 터치해주세요. 작업폭 설정 후 경로 저장 확인 버튼을 누르면 자율 작업을 위한 설정이 완료됩니다. 화면에 표시된 시작 위치에 맞춰 콤바인을 이동시키고 위치와 방향을 주황색 작업 안내 라인에 맞게 조정해주세요. 콤바인의 위치가 맞춰지면 주황색 라인이 초록색으로 바뀌며 자율 작업의 시작 조건이 모두 갖추어집니다. RPM을 2000 이상으로 조정하고 작업 시작 버튼을 누른 후 주변속 레버를 전진 방향으로 이동시키면 자율 작업이 시작됩니다. 주행 중 운전자가 주변속 레버를 조작하면 작업 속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작업 중지를 원할 경우에는 화면의 일시정지 버튼을 눌러주세요. 주행 중에는 주변속 레버 중립 혹은 조향 레버를 2초 이상 조작하게 되면 위험 상황으로 인지하여 비상정지하게 됩니다.
자율작업 중에 분할기가 그루터기와 충돌할 경우 armrest의 스위치나 모니터 하단에 좌우 화살표 버튼을 이용해 일시적으로 경로를 변경시켜 줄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현재 작업 중인 라인에만 적용되며 다음 라인 진입 시 자동으로 초기화됩니다. 곡물 탱크가 만충되면 안내 팝업이 표시됩니다. 이때 이동 버튼을 누르면 콤바인이 현재 주행 중인 라인까지 작업 후 설정된 배출 지점으로 자율주행합니다. 탱크 만충 전 곡물을 배출하고자 할 경우에는 화면의 배출 버튼을 눌러주세요. 배출이 완료되면 화면의 안내에 따라 확인 버튼을 누르고 작업을 중단했던 위치로 이동을 위해 주황색 안내선이 모니터에 나타납니다. 안내선을 따라 콤바인을 이동시켜 주세요. 위치에 맞춰 이동하고 안내선이 초록색으로 바뀝니다. 작업 재개 버튼을 누른 후 주변 속 레버를 전진 방향으로 이동시키면 자율작업을 계속할 수 있습니다. 등록된 경작지는 경작지 관리 메뉴에서 확인하거나 수정이 가능합니다. 대동 A-MOTION 기능에서는 논의 지면 상태에 따라 둔감, 기본, 민감으로 조향 민감도를 조절해 다양한 환경에 맞춰 작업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작업한 내역은 작업관리 메뉴에 모두 기록되며 작업 영상 및 주행 기록을 확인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대동의 A-MOTION으로 더 빠르게, 더 완성도 높게 작업하세요.